안녕하십니까, 탄도부동산 김효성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기사를 하나 봤습니다. 기사를 하나 봤는데 조금 베트남 부동산에 투자하신 외국인들, 특히 외국인들한테는 조금 안 좋은 소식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지금까지는 좀 이제 싸고 저렴하고 뭐 솔직히 저희끼리 얘기지만 세금도 잘 안 내고 했었죠. 그래서 사실 조금 메리트가 있었어요. 근데 뭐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임대소득세하고 양도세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기사에 나온 거를 일단 첫 번째 임대소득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지금까지 임대소득세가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 됐는데 이게 이제 개인소득세하고 합쳐가지고 임대소득세 십 퍼센트를 내야 되는 건데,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 임대소득세를 많이 안 냈어요. 안 내기도 했고 뭐 개인 tax code도 없었고, 그래서 임대소득세를 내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셨는데 내년부터는 임대소득세를 무조건 다 내야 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혹여 임대소득세를 지금까지 안 내셨다가 만약에 내년에도 안 냈는데 혹여 만약에 걸렸다 그러면은 분양받으셔가지고 지금까지 안 내셨던 모든 임대소득세를 합산해가지고 벌금을 청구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셔가지고 임대소득세를 이제는 좀 신고를 하시고 개인 tax code도 받고 하신 다음에 임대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분양자 분들한테는 조금 안타까운 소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네, 저희가 또 정직하게 수익이 생기면 또 세금도 내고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일단은 임대소득세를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임대소득세를 꼭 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임대소득세를 내실 때 지금까지는 계약서를 달러로 계약하시는 분들, 뭐 한국 돈으로 계약하시는 분들, 베트남 동화로 계약하시는 분들 되게 여러 가지가 있으셨어요. 근데 내년부터는 정확하게 아예 베트남 동화로 딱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혹여 달러로 계약을 하시거나 뭐 원화로 계약을 하셨을 때 뭐 예전에도 항상 똑같았지만 그거는 계약서에 대한 법적 보호를 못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동화로 계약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개인 tax code를 발급하시는데 되게 좀 어렵긴 해요. 사실 개인이 베트남 말 모르시는 분들이 개인이 가셔갖고 하시는 건 좀 어렵고요. 혹여 만약에 좀 모르신다, 이런 부분들을 모르신다면 저희한테 개인적으로 카카오톡을 주시면 제가 개인 tax code하고 같이 하는 방법하고 또 위임 받아갖고 진행하는 방법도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 부동산에서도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임대소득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 묵인해왔던 부분이 있으면 꼭 손님들한테 통보를 하셔가지고 기본적으로 임대소득세를 개인 tax code 발급 받으신 다음에 내시는 게 좋습니다라고 꼭 통보를 해주시길 바래요. 왜냐하면은 몇몇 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오세요. 오셔가지고 다른 부동산에서 뭐 분양을 받았는데 뭘 하셨는데 이러면서 연락이 오시는데, 그런 다음에 수습이 안 될 때 연락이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뭐 몇몇 부동산 분들도 계시면은 이것을 고객분들한테도 충분히 어느 정도 고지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양도세입니다. 양도세가 예전에는 저희가 이 퍼센트를 냈었잖아요. 뭐 지금도 이 퍼센트를 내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억에 샀다. 이억에 산 걸 삼억에 판다. 그러면 삼억에 대한 이 퍼센트를 냈습니다. 그리고 혹여 집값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집값이 떨어진 가격에 이 퍼센트를 반영해갖고 지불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운 계약서를 많이 썼었습니다. 그동안 예를 들어서 한 삼억에 분양을 했는데 뭐 이억 오천, 이억 팔천, 혹은 뭐 이억 이렇게 뭐 다운 계약서를 쓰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사실 뭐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뭐 오천만 원 이렇게 다운 계약서 쓰신 분들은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근데 만약에 뭐 한 십억짜리 아파트를 한 이억, 삼억에 이렇게 다운 계약서를 쓰신 분들도 계세요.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차후에 이제 양도세를 지불하는 방식에서 앞으로 양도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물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다운 계약서를 이억에 썼다, 십억짜리 이억에 썼다. 자, 그러면 팔억의 차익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매도자는 좋을 수 있겠지만 매수자는 나중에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다운 계약서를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매도하시는 가격을 반영해서 어, 계약서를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아직까지는 다운 계약서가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부터는 다운 계약서를 못 쓰게 하려고 하는 이제 정부의 정책이 반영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몇몇 분들을 들어온 돈은 상관없고 나갈 때 제가 합법적인 방법으로 은행을 통해서 나갈 수 있게끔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은행을 통해서 제가 이제 진행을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다운 계약서를 쓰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삼억에 팔았다. 근데 계약서는 이억으로 썼다. 그럼 이억밖에 못 가지고 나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무슨 방법으로 하시든 다운 계약서를 쓰지 마시고 정확한 금액을 기재하셔갖고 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제가 기사나 다른 부분들도 좀 정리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에다가 저한테 남겨주시거나 혹은 카톡으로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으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